안녕하세요. 보람찬 하루입니다. 실내에서 제가 축구 레슨을 받으러 갑니다. 처음 뵙는 선생님인데 전부터 와서 티칭 한번 받아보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갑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서 눈이 되게 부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니폼, 얼룩말 아니고 백호예요. 백호. 네, 오늘 이걸 입고 갑니다. 레슨을 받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싹. 네. 처음에 오른발로 해볼게요. 일단 오른발로.
쭉, 오른발도 쭉, 왼발, 그렇죠. 오른발 쭉 번갈아 가면서. 조금만 더 빨리 빨리 뒤로 갔다 나와서 들어가세요. 쭉, 뒤로 갔다 나와서 쭉, 뒤로 갔다 나와서.
끝까지 물러서 나오면 패싱 내주고 무르고, 그렇지. 쭉 나오면 패싱 쭉 내주고 무르고, 오케이. 쭉 나오면 패싱 내주고 무르고, 오케이. 쭉 내주고 무르고, 오케이. 쭉 나오면 패싱 쭉 내주고 무르고, 오케이. 쭉 나오면 패싱, 그렇지. 내주고 무르고, 계속. 일 번과 이 번의 차이는 뭐냐면, 보세요. 자, 내가 계속 움직일 때 하나, 둘, 셋, 넷. 다시 여기도 또 자꾸 빨리 움직여도, 아무리 빨리 움직여도 차고 제자리에 놓고 움직이는 거랑, 그럼 보세요. 제가 내가 패스를 했어. 이 사람한테 도착을 했는데 난 이제 뛰는 거랑, 볼을 줬을 때 내가 주면서 뛰는 거랑 템포 차이가 크죠. 템포를 어, 만드는 데는 두 가지의 요건이 있어요. 불필요한 터치를 없애는 거랑 불필요한 스텝을 없애는 거랑.
그래서 볼 주시면 내가 잡고 두 번 잡고 세 번 했다가 바로 차는 거야. 템포가 바로 차는 게 빠르게. 이런 불필요한 터치를 없애는 거예요.
자, 거기서 오른발로 이동하고, 그렇지. 왼발로 이동하고, 그렇지. 오른발로 이동해주고, 왼발로 하나, 이동, 하나, 그렇지. 이동하면서, 무조건 이동하면서 맞아야 돼.
둘, 세게 안 쳐도 돼요, 지금. 리듬만. 셋, 그렇지. 넷, 그렇지. 다섯, 그렇지. 여섯, 그렇지. 일곱, 그렇지. 여덟, 그렇지. 아홉, 그렇지. 마지막. 오케이.
좀 이해돼요? 네. 다시 뛰어와, 빨리 뛰어서 one, two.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다시 뛰어가서 빨리 one, two. 오케이. Good. 돌아가고. 다시 뛰어서 순간. 그렇지. 오케이. 같은 발 점프. Hey, go. 순간. 오케이. 세 개. Go. 순간. 하나. Hey, go. 자, 두 개. 하나. 오케이. 자, last go. 순간. 오케이. Go. Nice. 여기는 순간. 그렇지. 여기는 이동. 그렇지. 순간. 여기 안 뛴다. 이동. 여기 순간 뛰, 뛰면서 빵. 그렇지. 여기는 이동. 그렇지. 여기 순간 뛰면서 그렇지.
이동, 그렇지. 뛰면서, 그렇지. 이동, 그렇지. 뛰면서, 이동, 그렇지. 뛰면서, 그렇지. 이동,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하나, 둘, 순간 빠르게. 하나, 빠르게 이동. 둘, 빠르게 셋. 빨리 이동. 점프, 점프 가운데. 이렇게 이동해야지. 점프 가운데 이동. 아, 이동 없어. 점프, 이동. 그렇지. 또 점프. 그렇지. 이동. 오케이. 점프. 또 이동. 그렇지. 이동. 다 어디 갔어? 그렇지. 또 이동. 그렇지. 또 이동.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또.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또. 그렇지. 또. 그렇지. 또. 헤이. 그렇지. 또. 그렇지. 또. 그렇지. 또. 바깥에, 바깥에. <laughs> 오케이.
아, 지금 이제 살짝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좀 훨씬 부드러워, 지금. 훨씬 부드러워. 또 오른발 원투. 그렇지. 오른발 원투. 자, 왼발 리턴. 백. 자, 왼발 밀고 와. 밀고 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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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속도 더, 속도 올려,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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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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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백, 백 가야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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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자, 밀고 와, 헤이. 또 원투, 헤이. 그렇지. 왼발 원투. 오른발 리턴. 백. 그렇지. 나오면서 패싱. 그렇지. 오른발 원투. 또 오른발 원투. 왼발 백. 그렇지. 또 백. 백. 그렇지. 밀고 오고 헤이. 그렇지. 원투. 오케이. 또 원투.
오케이, one two. 그렇지, 백. 그렇지, 무릎 나가면서. 그렇지, one two. 오케이, 이동. 그렇지, 백.
밀고 와. 뚱. 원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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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공을 내가 중심에. 그렇지. 좀만 더. 그렇지. 자, 세 개만 해볼게요. 자, 시작. 하나, 아, 또 바뀌었다. 이동, 같이 이동, 같이 이동.
그렇지. 더 이동. 크로스가 안 됐어요. 더 이동. 지금 이 무릎 그대로 발 붙일. 그렇지. 같이 걸어가야 돼요. 차자마자 또 넘어온다.
자, 오른발, 오른발, 왼발, 이동. 그렇지. 또 왼발, 왼발, 오른발. 그렇지, 그렇지. Good. 오른발.
오른발, 왼발. 그렇지. 또 왼발. 하나, 둘. 그렇지. 왼발. 또 오른발. 오른발, 왼발. 그렇지.
Hey, go. 하나, 이동. 그렇지. One, two, 리턴 도망가. 오케이. 자, 이동. 컨트롤. 빵, 밀고 와. 도망가. 그렇지. 자, 나가면서 득점. 빨리 가야 돼. 슈팅. 아, 오케이. 자, 다시 좋아요, 좋아요. Good. 집중. 두 골 집중. 세 골. 하나, 이동. One, two. 그렇지. 자, 백. 그렇지. 이동. 한 번에 꽝. 그렇지. 빨리 밀고. 그렇지. 나가면서 바로 쭉. 오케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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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득점. 오케이. 마지막. 한 번에 꽝. 그렇지. 주고. 그렇지. 자, 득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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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쭉. 오. 대박. 나이스.